이거 영어로는 sebum이에요.
Sebum.
욕 같죠? 이런 sebum. 이 sebum에는 왁스 성분과 음.
네, 네.
유기산 성분이 같이 있어요.
그럼 귀지 같은 거 earwax라고 하죠.
왁스라고 그렇죠. 그런 거는 염기성 성분으로 씻어내는 건 아니죠.
그럼 계면 활성제로만 씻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피부라든지 이런 데가 아니면 아예 유기용제로 더블유디 뭐 이런 걸 막 뿌리고 <laughs> 그런 식으로 씻어낼 수도 있죠.
네.
고가의 옷이다. 그럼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죠. 드라이 클리닝 용제 자체가 음. 그런 것들을 녹여낼 수 있는 거니까.
안녕하세요, 교수님.
반갑습니다.
화학자보다는 청소 전문가로 활동하시는 것 같으시던데.
정확하게는 화학을 이용을 해서 세탁에도 쓸 수 있고 청소에도 쓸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네.
네.
화학 전도사라고 생각을 하시면
청소하시는 분들 싱크대에 기름기가 많으니까 뜨거운 물을 거기다가 막 부어가지고 쑥 내려간다.
네. 네. 그게 실제는 맞기도 하고 틀리기도 하는 말이죠. 예를 들어서 후드 필터 같은 경우에 거기에 기름때가 많이 있을 텐데 뜨거운 물을 부으면 당연히 기름이니까 흐물흐물해지면서 빠져나가겠죠.
네. 녹아.
원래 딱딱했던 기름은 배관에 들어갔다가 좀 지나면은 걔가 이제 굳겠죠, 다시.
네. 가다가 굳는 건가요?
우리가 이런 거죠. 설렁탕 끓이면 뜨거울 때는 위에 기름이 둥둥 떠, 떠다니다가 좀 식히면은 거기에 국기름이 생기죠, 하얗게.
네. 네. 아.
배관 속에서 그런 국기름이 네. 들러붙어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속에서 배관에 그런 것들이 들러붙게 되고 음식물 들어가면 또 붙잡고 그러면서 배관이 결국은 배관 경화, <laughs> 콜레스테롤이 끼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동맥경화가 아니라 아. 기름기를 잘 흘려내보내기 위해서 주방세제 같은 걸 좀 섞어가지고 청소를 하면 되지 않을까요?
기름기 있는 특히 삼겹살이라든지 국기름, 굳은 동물성 기름 같은 거를 닦아본 분들은 다 아시지만 이런 것들이 그냥 중성세제만 가지고 빨리빨리 청소가 안 되죠.
네.
설거지가 안 되죠. 중성세제가 작용을 하려면 계면활성제라는 게 기름하고 물하고 좀 이렇게 섞이게 하면서 기름 부분을 뜯어내고 계면활성제 둘러싸는 micelle이라는 걸 만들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마이셀이요?
네. 삼겹살 기름이 프라이팬에 잔뜩 붙어 있다. 적군이 엄청나게 많아요. 근데 이거를 세제하고 비누 물하고 써서 micelle을 만들어서 뜯어내려면 오래 걸리겠죠.
수적으로 이제 상대가 안 되는 거네요.
수적으로 예, 상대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제일 좋은 방법은 일단 이거를 좀 닦아내고 닦아낼 수 있는 만큼 키친타올이나 뭐나 이런 걸로 좀 그렇죠.
네. 일단은 그럼 질량을 숫자를 좀 주-, 줄여놓고 해야 되는 거네요.
숫자를 줄인, 줄인 다음에 두 번째는 만약에 이런 기름 자체의 성분을, 기름이란 유기산인데 잘 안 녹잖아요, 물에.
네. 네.
근데 얘를 염기성 물질하고 반응을 시키면 비누의 구조가 만들어져요.
네.
비누는 물에 잘 녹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이제 염기성 물질하고 섞이게 해주면 비누화가 된 부분이 많이 되면 딱딱하게 굳어있는 마치 두꺼운 기름막이 있을 때 비누 성분이 침투를 하는 셈이, 그러면 뜯어내기 훨씬 더 쉽죠.
네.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한다면은 기름에 워싱소다 같은 것을 물하고 조금 같이 써야 돼요. 비누를 만들어서 씻어내자. 빨래하는 그 원리하고 똑같아요. 빨래할 때가 염기성 쓰시잖아요. 주방 특히 기름때가 많은 경우에 염기성이 약한 베이킹소다 이런 걸로 고생하지 마시고 워싱소다 써서, 워싱소다 없으면 과탄산소다 써서 씻어내면 되죠. 단점은 하나 있어요. 워싱소다는 기름기 제거도 굉장히 잘하잖아요.
네.
단백질 제거도 잘하고 분해하거든요. 잘하는데 그게 이제 우리 피부에 <laughs> 닿으면은 여기 기름 싹 빼나갈 거예요. 손톱 같은 데는 여기 케라틴 단백질이 있어요. 이걸 조각조각 낼 수 있거든요.
피부가 거칠어지고 이게
네, 그러니까 이걸 맨손으로 자꾸 하다 보면 피부가 거칠어지고 아프고, 그 다음에 이 손톱이 깨질 거예요.
그런 걸 주의를 해야 되는군요.
예, 그걸 조심해야죠. 그러니까 장갑 끼고 해야죠.
주방세제를 염기성 주방세제로 만들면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제 맨손으로 하는 분들이 워낙 많으니까. 베이킹소다를 첨가해서 나오는 세제도 있는데 기름때를 없애는 것과 같은 그 강력한 효과는 못 얻는다.
네. 요즘에 꿀팁에서 네. 주방세제에다가 소금을 섞어서 사용을 해요. 이런 꿀팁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별 도움 안 됩니다. 기름을 바꾸는 성질을 바꿀 수 있는 방법도 없고,
네. 주방세제에다가는 워싱소다 섞는 게 베스트고,
보통 그 기름기 없는 거는 중성세제 쓰고, 기름기가 심하다 그럼 워싱소다 쓰고.
좀 센 거는 micelle이라고 설명을 하셨는데 그 개념 쉽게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계면 활성제는 쉽게 생각하면은 기름하고 물이 있는데 기름하고 물이 섞이게 해주는 거다.
네. 네.
물방울을 어떤 표면에 똑 떨어뜨리면 봉긋하게 있을 거예요. 물방울의 표면에 있는 물 분자들이 바로 옆에 표면에 있는 애들이 손을 잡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세게.
손에 손잡고.
예, 손에 손 잡고 있는데 너 어디 가지 마 하고 음.
네.
최대한 잡아당기고 있어요.
네.
그걸 이제 표면 장력이라고 해요. 여기에 계면 활성제를 탁, 그 비누 거품 같은 걸 던져 넣으면 얘가 팍 퍼져요.
손은 끊어지는 거예요.
계면 활성제가 생긴 모습을 보면 기름기 있는 꼬리 부분과 물하고 잘 섞이는 머리 부분이 있어요.
네.
기름과 잘 섞이는 부분, 물하고 잘 섞이는 부분. 요런 계면 활성제 물방울에 탁 떨어뜨리면 물방울 쪽으로 머리가 박히겠죠. 근데 기름과 잘 섞이는 꼬리 부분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요 꼬리 부분들끼리도 자기들이 좋아할 거 아니에요.
어.
물끼리 여기 방울 속에 표면에 있는 물들이 자, 손을 잡고 있는데 그 손을 끊게 만들고, 그 다음에 기름들끼리 자기들이 옆에 바로 옆에 서서 차곡차곡 쌓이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물방울이 순간적으로 탁 퍼져버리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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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런 거를 이제 계면 활성제라고 하는데, 계면 활성제가 이제 비누예요.
네.
얼굴에 이런 데 기름이 있을 때 여기에 물하고 같이 섞어주면, 그러면은 기름 덩어리를 가운데 두고 기름 좋아하는 꼬리 부분들이 박혀 있고 바깥쪽으로는 물을 좋아하는 애들이 고개를 들고 있어요.
네.
그럼 우리가 이런 덩어리를 보면 뭐가 보여요? 물을 좋아하는 머리 부분만 보이겠죠.
네.
그러니까 물에 분산은 되죠. 근데 요거 속에는 기름이 갇혀 있는 거예요.
요게 이제 micelle인데 문제는 이런 micelle들은 자기들끼리 이렇게 합칠 수도 있어요.
네. 네. 큰 micelle이 생기는 거예요.
예. 그리고 재수 없으면 또 터져요.
풍선 터지는 것 같이 터져요.
예, micelle이 그 기름 부분을 어떤 벽에 다시 붙여버릴 수도 있어요.
그 기름이 성질이 변하는 게 아니라 갇혀서 이게 떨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micelle이 작으면 작을수록 실제는 씻어내는 성질은 더 좋죠.
아. 네. 아.
기름을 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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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내면서 보호하면서 씻겨 나가니까.
네.
그 대표적인 게 이제 실제는 브래프 같은 화장실의 그 세정제 있죠.
아, 네.
그런 세정제는 실제 계면활성제예요.
아.
근데 거기에 요 micelle이 작게 만들어지는 그런 성분이 첨가가 돼요.
그걸 작게 만들 수도 있어요, 그거를요.
예, 그렇게 micelle이 커다랗게 되지 않고 작게 만들어지니까 안정화되어서 잘 씻겨가도록 도와주는 그런 성분들이 첨가가 되어 있습니다.
거구나. 음. 그런, 그런 것들이 터지면은 도로 달라붙을 수도 있는 거네요.
또 커다랗게 돼서 융합이 돼서 퓨전이 돼서 벽에 붙어버리면 기름이 또 다시 벽에 붙을 수도 있잖아요.
아, 세탁기도 마찬가지겠네요.
그렇죠. 그런 micelle들이 생기고 잘 씻겨 나가는 게 세탁이 잘 되고 안 되고, 그 염기성 성분을 쓰면 기름의 일부분 이열지언정 기름 성분이 비누가 되니까 잘 씻겨 나가죠.
네. 성질이 아예 바뀌어버리는 거군요.
구조가 바뀌면서 성질이 완전히 바뀌어버리는.
구조가 기름이 아닌 게 돼버리는 거군요. 세제로 기름을 없애는 거하고 염기성 물질로 기름을 없애는 거하고 차이가.
중성세제에 국한시켜서 말씀드리면 중성세제는 micelle을 만들어서 기름을 체포해서 가는 거, 염기성 물질을 쓰는 것은 기름을 비누로 만들어서 성분을 완전히 변화를 시켜서 씻겨 나가도록 하는 거.
네. 그쵸, 그쵸. 네. 음. 네.
굉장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계면활성제를 사용하지 않고 염기성 물질만 워싱소다나 뭐 이런 것만 사용을 해서 하면 되지 않을까요?
예? 음. 되는 경우도 있지만 우리 피부에 있는 왁스 성분이 있는데요.
네. 네.
이 왁스는 유기산이 아니에요.
네.
에스테르라고 하는 그런 구조를 가지게 되는데, 이런 왁스는 염기성 세제로 씻어낼 수가 없어요.
네. 네. 아, 그래요?
예, 그래서 계면 활성제로 둘러싸서 왁스는 제거를 하고, 유기산 부분은 워싱소다 이런 걸 써서 씻어내고.
사과에 아, 기름이라고 다 같은 기름이 아닌 거예요?
이게 특히 피부 기름에 이거 영어로는 sebum이에요.
네. 시범.
욕 같죠? 이런 sebum. 이 sebum에는 왁스 성분과 유기산 성분이 같이 있어요.
네, 네. 음. 그럼 귀지 같은 거 이어왁스라고 하잖아요.
왁스를. 그렇죠. 예, 그게 이제 그런 거죠. 그런 거는 염기성 성분으로 씻어내는 건 아니죠.
그럼 계면 활성제로만 씻겨지는 거예요.
이렇게 염기성 성분으로 씻어낼 수 있는 원리는 있어요. 여기에 있는 유기산을 염기성 물질이 반응을 하면 비누가 만들어지죠.
네.
음. 비누가 그걸 둘러싸서, 왁스를 둘러싸서 씻어낼 수 있죠. 하지만 이 왁스가 너무 많다.
네. 음.
그때는 염기성 성분만으로는 힘들 수가 있다. 바셀린 같은 경우에는 화학식 자체가 아무것도 없어요.
네.
이런 거는 반응을 안 해요.
반응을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염기성하고는 반응을 전혀 안 하는 거예요.
어, 전혀 안 해요. 무조건 계면활성제로 씻어내야죠.
머리에 바르는 왁스도 로만 씻어내야 되는 거고, 왁스라는 거는 계면 활성제로만 씻어낼 수가 있는 거군요.
또 계면활성제로 씻어내야죠. 그렇죠. 예. 그렇죠.
우리가 씻어낼 게 왁스도 있고 그런 기름도 있고 이것저것 다 있으니.
그러니까 계면활성제로 씻든지 피부라든지 이런 데가 아니면 아예 유기용제로 더블유디 뭐 이런 걸 막 뿌리고 <laughs> 그런 식으로 씻어낼 수도 있죠.
네.
기름이 많이 있는 정말 빨리 기름을 처리해야 되는 그런 곳에서는 뭐 유기용제를 써가지고 씻어내고 그럴 때도 있죠.
그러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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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전거 체인 기름이나 이런 것들, 아, 그러면 워싱소다를 안 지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은 워싱소다 이런 걸 못 씻어내죠.
그 같은 기름이라도 그걸 못 지우는 기름이에요.
아, 절대 안 지워지죠. 예. 그렇죠. 몸에서 나오는 것들은 계면활성제 더하기 워싱소다 같은 염기성 세제로 다 씻어낼 수 있어요. 엔진 오일 같은 게 묻었다?
아, 그런 거죠. 예.
뭐 절대 못 지우죠. 오로지 유기용제로 더블유디 사십 같은 게 있잖아요. 그걸 뿌려가지고 이제
쉽게 몸에서 나오는 오염하고 외부에서 오는 오염하고 차이가 있겠네요.
석유 계통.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석유에서 나온 그 기름,
예, 그런 것들 우리가 기름이라고 부르지만 휘발유 못 마시잖아요.
참기름하고 휘발유하고 그 차이.
실제는 차이는 미묘하긴 해요.
네.
바셀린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씨에이치 쓰리와 씨에이치 투밖에 없는데 우리가 먹는 기름은 다 똑같아요.
네. 네.
근데 그 끄트머리에 딱 가가지고 씨오오에이치가 달려 있어요. 그럼 이건 먹을 수 있는 기름이 되고 아무것도 없으면은 먹으면 배탈 나는 거죠.
아, 그런 걸로 차이가 나는구나.
네.
휘발유나 공장 기름 같은 걸 많이 먹는 작업복 같은 걸 세탁을 할 때에도 좀
그때는 이제 유기용제로 씻어내야 되고 고가의 옷이다.
씻어내고.
그럼 드라이 클리닝을 해야죠. 드라이 클리닝 용제 자체가 음. 그런 것들을 녹여낼 수 있는 거니까.
교수님 말씀 듣고, 아, 기름에는 워싱소다 쓰면 무조건 되는 줄 알고 했는데, 아, 왜 안 돼요? 그러면 그런 문제가 있었을 수도 있는 거네요.
그리고 있을 수 있는 거죠.